자, 윈터 익스트림 복서 빌카스, 지상장비 최종 보상이죠. 확인해 봅시다. 한 30mm쯤 되나? 자, 복서 빌카스. 저 어디 국가에 어는 건지부터 봅시다. 자, 윈터 익스트림 이벤트를 통해서 등장할 빌카스는 독일의 주도하에 서유럽 국가들이 공동 개발한 복서 장갑차의 라투니아 개수형입니다. 독일이네요. 독일 7랭크 이벤트 경전차 복서 빌카스. 특징, 완벽한 기동, 치명적인 30mm 기관포, 낮은 방어력, 무임 포탑, 스파이크 미사일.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모는 잘 모르겠어요. 살짝 브래들리 차체 느낌 나는데 각이 좀 더 많이 졌죠. 자, 복서 빌카스를 만나보세요. 독일 일꾼트리 7랭크에 등장할 복서 빌카스는 올겨울 이벤트 윈터 익스트림을 통해서 가장 진보된 IFV 중 하나로 등장할 것입니다. IFV가 뭐 장갑차 그런 뜻인가? 그거 아시나요? 빌카스라는 이름은 리투아니아어로 늑대라는 뜻입니다. 늑구라는 뜻이다. 자, 독일 전차 여러분들의 경우 뛰어난 기동성과 강력한 무장을 갖춘 IFV에 익숙하실 테지만 빌카스는 그보다 한 단계 더 앞선 모습을 보여줍니다. 무인포탑은 물론 게임 내에서 꽤나 익숙한 30mm 부시마스터2 기관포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장비는 물론 MBT까지도 무리 없이 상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30mm 좋습니다. 아, 거기다가 스파이크 ATGM 발사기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거 발사후 망각 아닌가? 그렇죠. 발사후 망각입니다. 좋습니다. 흥미로운 사실. 복서는 모듈식 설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IFV 역할은 물론 구난차 등 여러가지 파생형이 있다고 합니다. 차륜형 장비인 복서 기동성 측면에서는 빛을 발합니다. 720마력 엔진을 탑재한 빌카스는 포장된 도로에서 최대 103km까지 달립니다. 험지에서도 좋은 기동성을 보여줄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차륜을 지상전에 썼을 때 제가 탈 때까지만 해도 너무 힘들어서 비춥니다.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상전 아예 안 하니까요. 자, 복합 장갑 채용인 빌카스지만 이 장갑 또한 대구경 기관총이나 장거리 발사대 기관포 정도를 막을 수준입니다. 따라서 조심해서 타라 이 말인 거죠. 그러니까 장갑은 없다, 방어는 없으니까 그 말입니다. 자, 윈터 익스트림 이벤트에 등장하는 독일 top tier 보상입니다. 그냥 지상 보상 복서 빌카스. 끝.